에피데믹과 팬데믹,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스파이크 있는 것을 왕관처럼 보여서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대응에 실패한 중국 정부는 코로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2000년 우한을 봉쇄 전화 발병이 더욱 중국에는 특유의 인의 전설로 병원을 속도전으로 신축했고 체육관, 컨벤션 센터 등을 침상을 설치해서 환자들을 수용했다. 마치 스페인 독감이 창궐할 때 그려놨던 방법을 통해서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다. 그 말이죠. 식물병이란 뭘까? 병원체의 공격에 의해서 식물체의 생리적인 기능이 교란되면서 병증상이 나타나고 결국 죽게 되는 과정이 식물병이다. 건강한 식물체에서 생장점 세포는 활발하게 분열을 거듭하면서 여러가지 조직이나 기관으로 분화한다. 분화된 뿌리는 토양에서 물과 양분을 흡수하고 잎은 광합성과 증산작용을 한다. 줄기는 식물체를 지탱하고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양분이 잎에서 만들어진 광합성 산물을 식물체 곳곳으로 운반한다. 코로나19 팬데믹. 2019년 말에 발발한 코로나19에 의해서 전 세계 1억 9천만 명이 감염되고 400만 명이 사망했다. 2020년 전 세계는 아주 강력한 신종 전염병의 습격을 받았다. 19년 말 중국 후베이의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19 바이러스 Severe Acute Respiratory Syndrome Coronavirus 2 순식간에 주변 도시와 다른 국가로 확산되기 시작했다. 신종 플루 팬데믹. 2009년 4월 말에 발생한 신종플루에 의해서 28만 정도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했다. 신종플루는 2009년 3월 말 미국 캘리포니아 샌디에이고에서 발열하고 기침 구토로 내원한 10세 어린이의 비인두 흡입 검체에서 처음으로 검출됐다. 신종플루도 멕시코에서도 4월 말에 발생해서 이후에 빠른 속도로 유럽과 아시아로 <clears throat> 페스트 팬데믹. 1347년부터 1351년 사이의 페스트는 당시 유럽 인구의 3분의 1, 전 세계에서 7,500만 명의 목숨을 빼앗았다.
중세에 창궐했던 페스트는 감염 후에 살이 썩어 검게 변하면서 죽기 때문에 흑사병이라고 부르는데 원래 중국 윈난성의 풍토병이었다. 페스트에 걸리면 불에 데었을 때 생기는 수포처럼 생긴 종기가 몸 구석구석에 생겨서 페스트, 감염 후에 살이 썩어서 검게 변하기 때문에 흑사병이라고도 부른다. 페스트는 1300년대 초 중앙아시아의 건조한 평원지대에서 시작되어서 실크로드를 통해서 1340년대 말 유럽에 상륙한 외래병이다. 유럽에 확산된 페스트는 1351년까지 유럽 전체 인구의 30에서 40%를 몰살시키면서 중세 유럽을 초토화시켰다. 2세기가 지난 16세기가 되어서야 유럽의 인구가 페스트 창궐 이전 수준으로 회복된 것은 알려질 만큼 페스트는 당시 유럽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 페스트는 19세기 말 파스퇴르가 발병 원인과 치료법을 개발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듯했으나 현재도 아프리카와 중국, 네이멍 구 자치구 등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 발생 사례가 나오고 있다. 수인성 감염병인 콜레라는 본래 인도의 벵골 지방에서 또 다른 세균인 콜레라균에 의해서 발생하고 유행하던 풍토병이었다. 그러나 1817년 인도를 침략한 영국군을 통해서 콜카타로 옮겨진 뒤에 전 세계로 확산된 외래병이다. 콜레라는 이후에 팬데믹으로 7번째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거치며 남극 대륙을 제외한 전 대륙으로 퍼져나가서 수백만 명이 피해를 봤다. 페스트의 증상으로는 고열과 발작을 일으키고 종기가 커지면서 사나을 곪아서 온몸이 곪아서 죽는 심각한 13세기 중반의 몽골 몽케 칸이 서남아시아 이슬람 국가들을 정복한 후에 고려를 항복시키고 1259년에 남송을 공격하기에 앞서 교두보를 확보하기 위해 윈난성을 정벌할 때 몽골군에게 페스트가 전염이 되었다. 1331년에 페스트는 몽골군에 의해서 베이징에서 대발생해서 베이징 인구의 3분의 2가 사망했다. 그리고 페스트는 유라시아 실크로드를 타고 유럽으로 확산이 되었다. 1346년 페스트가 흑해 연안 크림반도의 항구 도시인 카파에 도착했다. 당시 카파는 3년 동안의 몽골 킵차크 한국 <clears throat> 심각한 이런 후유증, 천연두의 후유증 또 심각하겠다. 천연두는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면서 서서히 줄어들었고 1977년 소말리아에서의 마지막 환자를 끝으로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다. 이에 1980년 5월 WHO는 천연두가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졌다고 공식 발표했고, 이로써 천연두는 지구상에서 사라진 첫 바이러스 감염병으로 기록되었다. 또한 급성 열성 감염병인 페스트는 세균의 일종인 페스트균으로 소나무에 있는 소나무 재선충에 감염된 소나무는 잎이 갈색으로 변하면서 시들어 죽는다. 속까지도 썩네요. 소나무 재선충에 감염된 소나무는 가지나 나무 전체의 잎이 갑자기 회록색으로 변하고 줄기에 상처가 생겨도 송진이 흘러내리지 않는다. 그런 다음에 잎의 색깔이 황록색으로 변하며 처음에는 소나무 잎의 일부가, 나중에는 소나무의 모든 바늘잎이 4, 6주 안에 완전히 갈색으로 변하고 시들어 보인다. 하지만 가끔은 잎이 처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기도 한다. 소나무 재선충 팬데믹. 소나무 재선충병은 1905년 일본에서 최초로 발생. 천연두는 영국 의사 제너에 의해서 종두법이 발견되기까지는 최대 치사율이 90%에 해당할 정도로 천연두에 감염된, 아유, 이렇대. 아유. 당시 확산된 천연두 바이러스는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 치명적이어서 1519년에 스페인 코르테스가 600명 정도의 인원으로 멕시코의 아스테카 왕국을 무너뜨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남아메리카 페루 잉카 제국의 몰락도 초래했다. 감염병의 종류는 한 개체에서 발생해서 다른 개체로 전염되고 확산되는 감염병은 풍토병, 외래병, 에피데믹, 팬데믹으로 나뉜다. 인체뿐만 아니라 동물이나 식물에서 보통 한 개체에서 발생해서 다른 개체로 전염이 되고 확산되는 감염병 또는 전염병 중에서도 풍토병은 제한된 지역에 정착해서 유행을 반복하는 병이고, 외래병은 그 지역이나 국가에는 없던 감염병이 유행해서. 그렇구나.
나무에도 이렇게 소나무 또 밭나무 줄기 마름의 원인 등등 이렇게 질병들은 끊임없이. 최초의 살균제 보르도액은 포도 좀도둑을 퇴치하려는 아이디어에서 우연히 발견되었다. 포도나무 노균병 에피데믹은 많은 과학자들에게 포도나무 노균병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면서 해결책을 찾으려는 동기를 부여했다. 어느 날 프랑스 보르도 대학교의 식물학 교수 미아르데가 포도밭 사이길을 거닐다가 길가에 있는 포도나무 덩굴의 잎이 푸르스름한 것을 보고, 그래서 견물생심이라는 말처럼 보기 좋은 물건을 탐내는 것은 동서고금에서 심리인데, 그리고 포도나무에 달린 탐스러운 포도송이를 지나치지 못하고 포도서리를 했던 모양인데 프랑스에서. 그러자 포도밭 주인이 포도밭 사이길을 지나던 사람들을 따그란 막으려고 포도가 독성이 있다고 해서 포도나무 덩굴에 어떤 혼합액을 뿌렸는데, 포도밭에 있는 그 황산구리를 갈아 잎에 더 잘 달라붙게 생석회, 산화칼슘 또 섞은 혼합이 포도나무 덩굴의 잎에 불순한 막을 만든 것이다. 미하르데는 즉시 그 정보를 가지고 실험실에 돌아와서 황산구리와 생석회를 다양한 비율로 섞어서 노균병에 걸린 포도나무에 처리하는데 실험에서 성공했다. 각종 나무에 이렇게 첫 번째 재앙인 포도나무 흰가루병 에피데믹은, 포도나무의 첫 번째 재앙은 자낭균의 일종인 네카토라는 곰팡이에 의해서, 유럽에는 나쁜 것은 세 가지 한꺼번에 온다는 속담이다. 그런데 이 속담은 1800년대 후반 동안의 유럽인 프랑스 산업에 딱 들어맞았다. 미국에서는 포도나무에 이미 알려져 있었으나 유럽에서는 여전히 볼 수 없던 증상이 1840년 영국에서 처음으로 나타났고, 흰가루병은 균계에 속한다. 자낭균류. 포도나무 흰가루병은 다습한 지역에서도 발생해서 심각한 피해를 주지만 주로 온난 건조한 지역에서 흔히 발생하고 피해도 심각하다. 감자 역병의 증상은 감자가 이렇게 울퉁불퉁 역병. 자, 이 책을 쓴 분은 순천대학교 교수로 고영진 순천대학교 총장을 하셨네. 33년 제자하는 동안에 식물에 의해서 강의 중에서 이렇게 경험한 것을 토대로 해서 쓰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1960년 대통령 선거 때에서 존 F 케네디는 닉슨 공화당 후보를 누르고 미국의 최연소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드디어 1961년 존 F 케네디가 43세의 젊은 나이로 백악관에 입성함으로써 케네디가의 꿈이 이루어졌다. 뉴 프론티어 정책을 펼치면서 승승장구하던 존 F 케네디는 1963년 11월 22일 부인 재클린과 존슨 부통령 부부와 함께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리무진에 타고 민주당 회의 장소를 가던 중에서 오스월드에게 암살당하고 말았다. 케네디? 그 후에 1968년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동생이자 케네디 가의 삼남인 로버트 케네디도 로스앤젤레스에서 대통령 선거운동을 하던 중에서 요르단 국적의 시르한에게 암살당하는 비운이 발생했다. 이 밖에도 로얄 패밀리 케네디 가의 구남매에게 닥친 여러 가지 불행을 케네디가의 비운 또는 케네디가의 저주라고 일컫는다. 감자역병의 원인은 뭘까? 감자역병의 원인은 버클리의 제안과 드바리의 실험에 의해서 오랫동안 곰팡이로 알려져 왔다. 근데 이런 역병 때문에 케네디가가 감자 역병을 통한 딛고 어떤 상황에 정치적으로 대통령이 되었다. 그런 뜻이죠. 감자 역병균의 정체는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케네디 가문을 탄생시킨 감자의 역병이라는 건데요. 감자에서 이것이 케네디 가문의 탄생의 비화가 감자 역병의 창궐로 빚어진 대기근을 피해서 미국으로 이민을 떠난 아일랜드 이주민 3세가 존 F 케네디 미국 대통령이다. 아일랜드. 그렇군요. 키위 등등 옥수수에도 엄청난 이런 질병과 이런 바나나에도 바나나를 멸종설을 만든 바나나 시들음병도 있었고, 모든 종류들을 그러면서 그것을 잘 견딜 수 있는 개체로 개량하게 되었다는 거죠. 통일벼도 급속한 재배 증가는 도열병, 인도병, 그래서 뭔가가 통일벼 같이 특별하게 그리고 뭐랄까 도열병균에 매우 강한 수직 저항성을 가진 통일벼는 육성된 후에 강력한 행정력의 뒷받침으로 재배 면적이 급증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도열병균 일본형 재래균 레이스 집단 중에서 이러한 수직 저항성 유전자를 극복하지 못하면 통일벼의 도열병을 일으킬 수 없게 되므로 도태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도열병에 대한 벼 품종의 저항성이 역전이 되었다. 급속한 재배 증가는 도열병균 인도형 변이균 레이스 집단의 대량 출현을 일으켜서 저항성 역전을 낳았다. 그러니까 이런 <clears throat> 자연 도태가 아닌 인간의 어떤 개발을 통한 것은 또 다른 저항성을 일으키는 함께 살아가야 될 이런 미생물과의 전쟁에서 항상 어려움을 당한다 하는 거네요. 제15장에서 통일벼를 몰락시킨 벼도열병이다. 벼도열병. 우리나라 소나무 재선충의 에피데믹은 엄청나게 소나무뿐만 아니라 2006년에 경기도 광주에 있는 잣나무에서도 북방수염 하늘소에 의한 소나무 재선충병이 처음 발생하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 그렇네요. 참 다양하게 소독을 해도 인간이 그렇게 항생제나 이 소독제나 살균제나 이런 것들이 생기면 또 다른 변이가 생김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하는 모습들이 곡류 맥각병의 증상이다. 곡류 맥각병은 맥각병균에 감염된 씨방의 단단한 균핵 덩어리인 맥각을 형성하기 때문에 붙여진 병명이다. 맥각 중독증은 현명이 발견돼서 눈에 보이지 않던 미생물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16세기 중반까지 식물의학은 암흑기였다. 고대 그리스부터 식물 녹병이나 깜부기, 흰가루병 등 식물병이 발생했으나 사람들은 이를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에 대한 벌과 응징으로 생각했다. 기원전 1000년부터 거의 전 세계적으로 원인 모를 여러 가지 것들, 팔다리 괴저 심하면 죽음에 이르는 병 때때로 대발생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이 신에 대한 저주로 그렇게 생각을 했던 시대가 많았죠. 이 병에 의해서 857년 유럽의 라인강 연안에 수천 명이 죽었고 맥각 중독증이라 맥각 994년에는 4만 명 정도가 죽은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이 병의 원인을 정확히 모르던 당시에는 환자들이 온몸이 타는 것 같다고 호소해서 성화, 악마의 저주라고 부르기도 했다. 맥각 중독증에서 완전히 당뇨병으로 망가지는 것 같은 그런 것이네요. 곡류 맥각병에서 위궤양 병균은 어떻게 동정했을까? 코흐의 원칙에 따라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우리 몸의 위궤양과 십이지장 궤양을 일으키는 병원균으로 동정되었다. 우리 몸에 있는 위에는 0.5% 5000 ppm의 염산과 다량의 염화칼륨, 염화나트륨으로 되어 있는 위산으로 pH가 1.5에서 3.5 정도가 되는 강산성 위액으로 있기 때문에 세균이 살 수 없는 환경이라고 생각해왔다. 그래서 속쓰림 증상을 나타내는 위궤양은 스트레스나 자극적인 식품을 자주 섭취하는 식습관 때문에 발생하는 것으로 여겨왔다. 일부 연구자들이 위궤양도 감염성 질병인 것으로 추정하고 원인균을 분리하고 배양하려고 시도했지만 실패했는데, 그러니까 캄필로박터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처럼 나사균이며 이런 것들이 있었고, 마셜과 워런은 그 배양법을 응용하고 위궤양의 증상으로 위벽에서 출혈이 나타나는 것에 착안해서 일반적으로 사용해온 세균 배지에 혈청을 첨가하고 배지의 산도를 위산과 비슷하게 낮추는 아이디어를 발휘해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분리해서 배양하는 데 성공했다. 이 성공의 바탕에는 흥미로운 serendipity가 있었다. serendipity는 완전한 우연으로부터 중대한 발견이나 발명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배양도 실험 도중에 일어난 우연 때문에 성공했다. 1982년 4월 부활절 실험 조수가 휴가를 떠나는 바람에 마셜은 보통 배양을 며칠 만에 끝내던 것을 그대로 두었고 결국 5일 동안에 배양하게 되었다. 그리고 부활절 휴가가 끝났을 때 배지에 세균의 균총이 형성된 것을 발견했다. 훗날 알게 됐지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의 증식이 느리고 배양에 장시간이 필요한 세균이었다. 위궤양 중에서 대다수의 위염과 일부가 헬리코박터의 균에 의해서 라는 거죠. 매개체. 동물병원체를 사람에게 전염이 될까? 동물? 사람도 동물이기 때문에 인수 공통 감염병은 동물을 감염시키는 병원체가 사람에게도 전염이 된다. 광견병 등등. 식물도 상처를 입으면 고통을 느낄까? 그래서 식물체는 여러 가지 병원체의 감염에 의해서 발생하는 내과적인 병과는 달리 식물체 일부가 손상되는 상처는 외과적인 병이다. 고통을 느낀다. 식물 병원체는 사람에게 전염이 될까? 그러나 동물에게는 전염이 되지 않는다. 지구상에 25만 종의 식물이 분포하고 있는데 식물은 지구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지구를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로 만들어준다. 식물이.
궤양 증상은 사람뿐만 아니라 식물에도 일어난다. 자, 이렇게 십이지장 궤양을 일으키는 세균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식물을 감염시키지는 않는다. 사람에게 나타나는 것이고, 탄저균은 백색 분말로 만들어져서 테러 수단으로 사용되는 세균이다. 미국 워싱턴 정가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탄저균 오인 소동이 일어난 바가 있다. 생명체가 아닌 병원체 바이러스. 핵산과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 세포만 감염하는 바이러스는 2000종 이상이 발견되었고 절반 정도가 식물 바이러스이다. 바이러스. 가장 작은 식물 병원체 바이로이드. 1971년 처음 발견된 바이로이드는 RNA 분자로만 된 가장 작은 식물 병원체로 40종 이상의 식물의 병을 일으킨다. 뇌 질환을 일으키는 단백질 분자 프라이온. 프라이온은 원래 뇌신경관의 세포에서 생산되는 정상적인 작은 단백질 분자다. 그러나 프라이온이 뇌 안의 어떤 조건에서 형태가 바뀌면 점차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없어서 질병을 일으킨다. 단백질 분자가 이렇게 지금까지 지구상의 세균은 약 1600종이 발견되었고 그 중에 100여 종이 각종 식물병을 일으키고 있다. 세포벽이 없는 미생물, 파이토플라스마 이런 것들이 있다. 단세포 원핵 미생물 세균이다. 단세포 세균이라. 세균이 식품을 발효시키거나 부패시킬 뿐만 아니라 사람을 비롯해서 동물과 식물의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체로 인식된 것은 160년도 채 되지 않았다. 이러한 세균 연구의 기초를 마련한 사람은 프랑스 파스테르. 그는 1861년 미생물은 이미 존재하고 파스테르와 경쟁관계의 코흐르 또 이렇게 서로 경쟁적으로 무궁무진한 곰팡이의 변신. 곰팡이는 물질을 순환시키고 유용한 생산물을 제공하는 변신을 하면서 인류와 공존하고 있는 매우 흥미로운 족속이다. 곰팡이. 겨우살이는 새와 다른 동물들에게 의존해서 하는 그런 식물이다. 식물 병원체의 종류로는 곰팡이, 세균, 몰리큐트, 바이러스, 바이로이드, 선충, 원생동물, 기생성 종자식물 등 종류가 다양하다. 이것들이 다 병원체다. 기생성 종자식물은 그렇군요. 모든 생명체는 병원체에 감염돼서 병들고 죽는다. 병원체가 감염시킬 수 있는 대상을 기주라 하고 기주의 기생에서 영양을 빼앗고 살아가는 것을 기생체라고 한다. 따라서 식물을 기주로 삼아 살아가는 기생체를 식물 병원체라고 하는데 곰팡이, 세균, 몰리큐트, 바이러스, 바이러스, 선충, 등생 등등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것들이 겨우살이도 역시 그렇다는 거죠. 겨우살이는 다른 나무에 기생하면서 살아가는 기생식물로 가장 먼저 인지된 식물 병원체이다. 그렇군요. 식물병은 인체병과 어떻게 다를까? 식물병은 주로 재배하는 작물에서 곰팡이에 의해서 발생하고 순환계가 없어서 치료가 대단히 힘들다. 예로부터 움직일 수 있는 생물은 동물로, 움직일 수 없는 생물은 식물로 이렇게 해왔다. 뭐 튤립에 있는 병들, 대나무도 60에서 120년 주기로 단호번 꽃을 피우고 씨앗을 맺은 후에 죽는다. 대나무도 꽃, 식물체인 대나무 입장에서 보면은 정상적으로 수명을 다했지만 생리현상이지만 재배자 입장에서는 대나무 꽃이 피면은 경제적인 손실을 입게 되어진다. 그렇군요.